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5분 이야기 돈오야의 김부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쫓느냐, 의미를 쫓아 일을 하느냐, 이런 걸 또 고민을 하게 되죠. 당신은 어느 편입니까? 돈이냐, 의미냐? 사실은 정답은 없죠. 왜냐하면 질문부터 잘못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모두 제로섬 게임으로 인식하는 것은 잘못되어 있는 것이죠. 아시는 바와 같이 제로섬이라고 하면은 한쪽의 이익과 한쪽의 손실을 더하여 제로가 되는 게임인데요. 사실 인생과 일의 제로섬이란 건 있을 수가 없죠. 내가 열을 얻으면 상대가 열을 잃고, 상대가 열을 얻으면 내가 열을 잃게 되는 그런 게임은 세상에는 없죠. 그만큼 내가 얻는 만큼 상대가 잃고 상대가 얻는 만큼 내가 잃는 그런 승자동식의 게임은 치열한 경쟁과 그리고 대립을 일으켜서 우리 삶을 피폐하게 되고 있죠. 그래서 의미 있는 삶과 돈을 버는 것은 완전히 별개의 개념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면은 돈을 거의 벌지 못하지만 의미 있는 일을 위해서 외딴 곳에서 일하는 의사가 있는가 하면요. 돈만을 밝히는 성형을 위주로 하는 시술 의사도 있죠. 또 100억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1000억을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고 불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1억도 없어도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이 주위에 있다는 것만 해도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에서 행복을 느끼는 직업적 성찰을 위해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제시해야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첫 번째는 왜 일해야 되는가? 두 번째는 무엇을 위해 일하는가? 세 번째, 당신에게 일이란 무슨 의미인가? 네 번째, 그 일이 개인이나 다른 사람, 사회와 어떤 관련이 있는가? 다섯 번째는 바람직하거나 가치 있는 일은 무엇이라 정의하는가? 여섯 번째, 돈과 그 일과는 무슨 관계가 있는가? 일곱 번째, 경험과 성장 성취는 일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런 것을 조용한 시간에 한번 성찰해 보는 것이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현대사회 직장인들은 바쁘죠. 그리고 수입을 사실은 먼저 생각하고 있죠. 그러나 수입도 중요하지만 의미를 찾는 그런 삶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 무엇이 잘할 수 있느냐 모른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자기가 하는 일을 개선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보수의 대가를 넘어서 자신이 그 일을 통해서 자신을 성취시킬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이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모든 일이나 삶에는 완벽한 이 모델은 없습니다. 부족한 것을 채워나가고 그리고 새로운 것을 새로 덧입힐 때 우리가 일과 직장에서 새로운 기쁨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